<laughs>
안녕, 안녕, 안녕.
어머, 강나라가 어디 갔지? 자, 우리 오늘은 뭘 할 거예요?
와, 이거 기차 놀이를 해볼 거예요.
네, 칙칙폭폭 기차예요. 준비물은 솜과 양면 테이프, 방울이 솜, 강나라 솜 열어줄게요.
방울이 솜, 네.
솜, 짠.
이게 뭐야? 와.
솜이에요, 솜. 느낌이 어때, 솜은?
부드러워.
우리 양면 테이프 할 수 있어?
응.
그럼 우리는 양면 테이프 주고 나라는 그냥 풀로 하면 좋겠어.
왜?
나라 양면 테이프 떼기 힘들 것 같아. 그치?
아, 근데 나는 테이프. 우와, 솜이 떨어졌다.
떨어졌어요? 오케이.
엄마, 그냥 양면 테이프에.
나라도 양면 테이프 해보고 싶어?
응.
그럼 엄마가 나라도 양면 테이프 줄게요.
응.
자, 우리 칙칙폭폭 기차에 지금 뭐가 나오고 있어? 기차에서?
연기.
연기가 나오고 있어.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렇게 연기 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줘봐.
왜?
이렇게 나라도 찢어서. 솜이 붙으려면 여기에다가 끈적끈적한 거.
왜 붙어? 왜 붙어?
끈적끈적한 걸 표현해야 되는데 끈적끈적한 거를 우리 풀이나 테이프로 하는 건데, 엄마야. 나라. 와, 이거 너무 길어. 기차가 돼버렸네. 나라 봐봐. 이렇게 우리 연기만 하게 자르는 거야. 나라가 붙여봐. 엄마 잘라줄게. 짠. 나라가 붙여봐.
가위로 그냥 잘라.
아니, 이거 그냥 손으로도 잘 잘라줘. 나라, 이거 여기서 주고 엄마 잘라줄게. 나라가 붙여봐.
어이구, 너무 끈적해.
응. 나라, 이거 길게 늘어뜨리면 안 돼서 그래. 응. 그 끈적끈적한 부분에 이제 솜을 붙일 거야.
여기에 붙여줘요.
나라 겹치지 않게 붙여볼까? 나라 손에는 하지 말자. 나라야, 손에는 붙이지 않아요.
맞아, 손을.
어머니마. 나라 손 아파. 이렇게 하면 손이 아야해. 손이 아야할 수 있어.
내 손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응?
엄마 이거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럼 우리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 나라가 붙여봐요.
내 거니까.
그럼.
다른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이거는 재미있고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
맞아. 엄마 다 붙였어.
우리가 붙이고. 아이, 강나라 여기다 붙이면 안 돼.
엄마 다 붙었어.
그 옆에 연기 하나 더 있는데요. 나라, 여기 우리 연기에다 붙여. 나라 이렇게 하면 나라 피부 아프잖아. 여기 아야. 자, 연기에만 붙이기로 해. 어우.
아이 진짜. 강나라 이렇게 하면 여기 빨개져.
너는 양념 테이프를 못 붙이겠네.
나라 그렇게 하면 아파 아파. 이거 스티커 아니야 나라. 이거 스티커 아니고 아파. 아야. 여기다 붙여. 양면 테이프 피부에 하면 아야 해. 야 강나라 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나라 그러면 나라 애벌레 못하겠는데 나라랑?
여보세요.
<laughs> 자 이번엔 띄어봐 이제. 오 누나 잘 띈다.
뭔데?
여기에 이렇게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띄는 거야. 짠. 짠. <laughs> 아니 나라 다 띄면 안 되고 이거 종이만 띄어봐. 종이만. 종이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띄고 띄고. 종이 다 통째로 띄면 안 붙어. 띄고 띄고. 누나 잘하고 있나요? 누나는 잘하네.
엄마 손이 자꾸 붙어 불 때문에 실수했네.
나라. <laughs> 나라. <laughs> 나라 테이프를 나라 아니 나라 잠깐만.
잘 되고 있는데
여기. 우리 누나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나라 끈적끈적한 건 남겨놔야 돼. 그래야지 거기에 구름이 붙을 수 있지.
여기도
옳지 잘했다. 이번에 아주 잘했어. 한 번 더 해봐 나라. 나라 여기 한 번 더 해봐.
엄마 구름을 제일 마지막으로 했네.
어떤 거 엄마 구름이에요?
이거요.
아, 그 엄마 구름이에요? 가운데 있는 건 아빠 구름이고?
왜 자꾸 아빠 구름이 나 잡아먹는다고?
응? 아빠 구름 왜 강우리를 잡아먹어?
이렇게 붙어 자꾸.
<laughs> 아, 우리 손에 붙어서. 자, 이제 나라, 자, 손으로 한번 연기를 표현해보자. 자, 붙여봐봐. 한번 테이프에 붙여봐. 어떻게 되나? 아니, 이제 나라 여기다가 끈적끈적한 테이프 위에다가 한번 붙여봐.
됐다.
우와, 옳지, 옳지. 구름이 어떻게 될까? 구름이 나타날까? 우리도 한번 붙여봐.
엄마 여기 더 끈적하게 풀도 바르면 어때?
응?
더 끈적하게 풀로 발라면
풀 발라. 우리가 붙이고 싶으면. 자, 양면 테이프를 붙인 위에다가 우리는 풀을 또 바를 거야? 응, 발라요. <laughs> 나라도 풀 한번 발라줘, 나라.
끈적해져라.
풀 바르고 발라봐.
더 끈적해진 것 같아.
끈적끈적해졌으면 좋겠어?
엄마, 여기에 내 마음으로 해보고 싶다.
나라, 천천히, 천천히. 우리 마음대로 해. 나라 천천히 해보는 거야.
자.
응.
와, 진짜 잘 붙어.
진짜 잘 붙어? 우와, 정말 풍성해졌다. 자, 나라도 붙여봐. 응. 나라, 붙이고 나서 조금 기다려줘. 마를 때까지. 응.
진짜 연기 같다, 그치?
진짜 보드른 것 같다.
진짜 부드러워? 솜이?
됐어?
나라 잘했어. 옆에서 붙여줘.
어떻게 됐나?
응? 나라 잘했어.
엄마도 즐거우면 엄마 내가 즐거우면 엄마도 즐거워?
응.
어떻게 돼?
당연하지. 이렇게 나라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
엄마 어떻게 됐어?
나라 이거를 다시 떼지 말고 그냥 이렇게 올려놔. 이렇게 올려놔. 짠. 아, 예쁘다.
어떻게 있어?
연기가 진짜 많이 났다. 그치?
이거?
어. 산타 할아버지 수염 같아. 우리 이렇게 거꾸로 한번 보여줘봐.
그럼 내가 산타 할아버지 될까?
엄마 보여줘봐. 응. 이렇게 뒤집어서 그림.
산타 할아버지.
우와, 멋있다. 누나 거 진짜 멋있다.
산타 할아버지가.
어머, 할아버지 되셨네, 우리 아들은. 산타 할아버지, 그 모자 쓰네.
아이, 더 해야 돼. 더 완벽하게 해주려고.
뭘 더 해. 어머, 산타 할아버지 됐네. 우리야.
응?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그래, 그래.
오늘도 미션 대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아, 우리 김 바를 거야? 김으로 뭐 표현하는 거야, 이거는?
이거 바퀴가 고정이야.
아, 바퀴를 표현한 거야? 나라, 던지면 안 돼. 나라 거는 다시 여기 비닐에 넣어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와, 어머, 바퀴도 까만색이지.
시야.
맞아.
이야. 콩에 여기 이거를. 아이고, 왜 콩이 자꾸 도망가요?
음.
나가야, 나가야.
바퀴를 만들어주고 싶어? 응.
이야.
강나라, 강나라, 강나라.
엄마 말이 안 들려.
나라 엄마 말이 안 들려.
계속 이야.
나라 그거 뭔데? 그거 수염이야? 아니면 연기야? 아니면 너의, 어머, 진짜 수염같이 됐어. 어머, 예쁘다.
엄마 줄까?
어, 고마워. 자, 우리 이제 미션 대성공하고 안녕하자.
성공.
미션 대성공 안녕.